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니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붙잡혀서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문을 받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앙의 덕목이 있었는데 하나는 신성 모독이요 또 다른 하나는 성전 모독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예수님이 신성 모독을 하고 성전 모독을 했다고 거짓 증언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군병들과 하인들을 시켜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주먹으로 얼굴을 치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을 짓밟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왜 이렇게 반대하는 것입니까? 바로 그들의 시기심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 절에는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볼 때 자신들과 다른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영권이 있었고 예수님의 기도에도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처럼 나에게는 없고 예수님에게는 있으니까 그것이 부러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기가 난 것입니다. 바로 이 시기 때문에 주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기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시기와 질투의 배후에는 악한 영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시기를 통해 분노하게 하고 시기를 통해 우울하게 하고 폭력과 폭언을 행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로 하여금 분별하며 살지 못하게 합니다. 누가 왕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사명이 무엇인지 영적 무지 속에 살게 합니다. 또한 종교인들만 예수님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도 주님을 버렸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에게 고난이 닥치면 모두 나를 버리고 떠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대받아서 자신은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말대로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되었습니다. 닭이 두 번 울 때 베드로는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목숨을 건다는 것은 말뿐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주님과 생사고락을 함께 했음에도 위험이 닥치자 면전에서 주님을 부인한 것입니다. 이처럼 누구나 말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지키기란 어렵습니다. 제 생각엔 베드로는 주님과 함께 죽기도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겠다는 말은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의 위험이 찾아오니 베드로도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연약할 뿐입니다. 우리도 이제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께 서원하고 호언장담했다가 작은 시험 앞에서도 속절없이 포기하거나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매일매일 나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나의 결단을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항상 자신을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제까지 한 번도 거짓을 말씀해 보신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예수께서 나를 버리고 떠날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자기 자신을 살펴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계속해서 자기 생각만 했습니다.
주님이 죽으신다라는 것은 과장해서 하신 말씀이야. 나라를 새롭게 세우는 데에는 그 정도 어려움은 있어야 해. 주님 옆에서 그 어려움들을 잘 견뎌내면 주께서 나라를 새롭게 하실 때 나에게 가장 좋은 자리를 주실 거야. 이렇게 베드로는 항상 자기 생각만 했습니다. 그런데 군병이 찾아와도 주님이 그냥 붙잡히신 것입니다. 대제사장 집으로 가면 그때서야 주님이 당신의 능력으로 그들을 심판하겠지라고 했지만 그곳에서도 예수님은 조롱을 당하고 뺨을 맞고 매를 맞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자신이 생각하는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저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처럼 홀로 하나님과 독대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그 뜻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광야에 홀로 두시는 사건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를 고독하게 하시는 사건을 주시는 것입니다. 실패, 고통, 상처, 이별을 허락하심으로 우리를 멈추게 하시고 그 멈춤을 통하여 하나님과 다시 독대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독대를 통해 하나님께 인생의 길을 다시 묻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떠내려갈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은혜의 자리에서 미끄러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다시 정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런데 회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회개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돌아오는 기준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 나와의 차이를 느낍니다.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서 그동안 남을 판단했던 나의 의로움은 거짓이었구나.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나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었구나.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나의 거룩함은 냄새나는 쓰레기통이었구나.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공의 앞에 나의 판단은 심판관의 자리를 내가 앉는 거였구나. 이처럼 하나님 앞에 홀로 설 때만이 나와 하나님과의 무한한 간격을 깨닫고 비로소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의를 깨트리고 나의 모든 판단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은 신성 모독하는 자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신이라고 말하는 것들을 무시하면 세상이 우리를 핍박합니다. 돈과 명예와 힘과 세상의 가치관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세상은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스스로 나 자신을 격리하여 하나님 앞에 홀로 서십시다. 그래서 내가 품고 살아가야 할 마땅한 생각이 무엇인지, 내가 짊어져야 할 마땅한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힘과 용기로 주의 길을 걸어가십시다. 그럴 때 진정한 심판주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셈하여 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상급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이 남과 비교하는 삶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과 독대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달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매 순간순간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